어때?
솔직히 말해? 이렇게 가다가 앉으면 퍼져서 못 가.
나 지금도 못 가.
<laughs> 아일러시 괜찮아?
다 왔어.
다음에 또 북한산도 가야지.
얘기하지 마. 다음 거는 30분 후에.
진짜 오징어 게임이었어요? 네.
버블티 마셔야지. 대만까지 오면.
안녕하세요. 간단한 아침밥입니다.
같이 먹자.
대만에서 우버를 어떻게 이용해야 되나요? <laughs> 우버에 카드 연결을 해보려고 한 30분 동안 하다가 실패해서 저희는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. 우와, 여기는 진짜 관광지 같다.
우와. 우리 양산 없어서 조금 문제. 근데 어디에 갈 거예요? 잠시만. 아? 여기 있지?
아, 여기다. 우와, 진짜 엄청 크구나.
와.
패키지 투어의 다른 장점 하나. <laughs> 어제 하루 패키지 투어 했거든요.
<laughs>
어제 같이 다녔던 분들 만나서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응. 아니야.
<laughs> 이렇게 올라왔어요. 아,
또 힘들었어요. 근데 이렇게 볼 때 너무 예뻐요.
우와, 규모가 어마무시하네요. 국부로서 얼마나 큰 그 힘을 가지고 있었는지, 그리고 얼마나 큰 지지층이 있었는지가 이 사이즈에서 보이는 것 같아요. 여기서 바라볼 때 여기 위쪽으로, 와,
우와, 이거 뭐야?
결혼 축하드려요.
치카치카.
뭐 있어 왜?
귀여워.
<laughs>
피카츄, 피카츄 사자.
이런 식으로 주머니를 털어가는 곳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딱 두 개만 선택하자. 딱 두 개.
두 개?
딱 두 개.
세 개.
두 개.
세 개.
나중에 우리 애기가 막 여기서 와서 으아 나 다 사줘 하면 어떡할 거야?
안 돼요.
응? 그럼 딱 두 개만 사자.
<laughs> 알았어요. 두 개만 선택했어요. 나 착한 여자야.
<laughs>
두 개만.
이렇게. 谢谢.
고마워요.
<laughs> 교대식을 보려고 1시간을 기다렸어요.
어땠어?
멋있었어요.
<laughs> 교대식은 한 6분 정도 됐는데 절도 있게 하는 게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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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.
<laughs>
<laughs>
진짜 너무 멋있고 얼마나 훈련을 많이 받았을지가 상상이 돼요. 선택해야 될 게 있어.
뭐가?
지금 식당까지 걸어서 가면 13분 걸리고 버스를 타면 4분 만에 가는데 버스가 10분 뒤에 와.
네. 네.
걸어갈 거예요? 버스 탈 거예요?
걸어갈 거예요. <laughs> 10분 동안 기다릴 때도 너무 더워서 더 불편해요. 아니 근데 걸어갈 때는 아니 이렇게 쇼핑 하는 거는 편의점도 있고 <laughs> 이렇게 들어가서 들어가서 괜찮은 것 같아요.
저희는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은 어떤 선택 할 거예요?
35도예요, 35도. 아, 더워.
댓글 주세요. 아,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람도 잊지 말아주세요.
감사합니다. 먼저 커피 마시면 안 돼?
안 돼. 밥 먹어야지. 먼저 밥, 다음에 커피.
<laughs> 이렇게. 지금 다시 선택의 시간. 여기서 식사를 하려면 80분을 기다려야 돼요.
75 됐어.
먹고 간다, 딴 거 먹는다. 선택은?
아, 여기 진짜 먹고 싶었어요.
그럼 기다리자. 아니면 저기 아까 테이크아웃 하는 데 가서 테이크아웃해서 공원 가서 먹든지. 여기서 먹는다, 테이크아웃 한다, 딴 데서 먹는다. 선택의 연속이네요. 저희는 다른 매장 가서 테이크아웃해서 공원에서 먹으려고 합니다.
네. <laughs>
뭐 이렇게라도 먹으면 되지 뭐.
한국어도 있어.
뭐 먹고 싶어요?
오케이.
저희 점심 식사입니다. 첩첩첩첩첩. 배고팠어.
너무 배고파. 어때?
솔직히 말해?
응.
그냥 만두 맛이야.
<laughs>
이걸 80분 기다려서 먹으면 좀 아쉬울 뻔했어요.
다행이다. <laughs>
어때요? 이거 진짜 먹고 싶어 했는데 맛이 어땠어요?
괜찮아. 맛있는데 제가 기대를 크게 해서 이거 조금 아쉬웠는데 근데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
아직 일이 다 안 끝나서 카페를 찾고 있었는데 터키 음악이 나오는 걸 <laughs> 들었어요. 터키 커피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잠깐 앉았어요. 아, 일 그래도 조금 했어.
충전했어요?
아, 네.
오케이. 여기가 그 일몰 보기에 좋다고 해서 타이페이 101 안 가고 여기로 왔어요. 서울의 롯데타워가 랜드마크잖아요. 근데 롯데타워에 올라가면 정작 랜드마크를 못 보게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는 것처럼, 그래서 저희는 일몰의 타이페이 랜드마크를 함께 보기 위해서 여기로 왔어요.
산 올라가야지.
와, 크다.
우와, 너무 처형해서 너무 좋았어요.
이제 드디어 오르막길 시작입니다.
와, 제 생각에 시작은 지금 아니야.
이제 진짜 시작인가 봐요.
시작.
경사가 너무 높은데?
아, 갈 수 있어?
<laughs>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
진짜로?
<laughs>
그러면 같이 가자.
가자.
같이 가자.
아일로시 1차 위기입니다. <laughs> 어떻게 지금 포기할까? 돌아갈까? <laughs>
근데 나 포기하자. 나 다 할 수 있어. 가자.
가자.
벌써 포기하자. <laughs> 아니.
3분 만에 2차 위기요. <laughs> 아일로시 갈 수 있어? 여긴 진짜 높은데. 오케이. Keep going. <laughs> And escape platform 3 minutes.
그래?
Yeah, keep going. 이제 경치가 보이기 시작하네요. <laughs> 괜찮아? 조금밖에 안 남았어.
여러분, 이렇게 너무 힘들었어. 댓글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<laughs> 제발.
이렇게 가다가 앉으면 퍼져서 못 가.
나 지금도 못 가.
<laughs>
나 못 가. 그냥 못 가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조금만 쉬어보자. 전망대 같은 곳으로 온 것 같기도 하고요.
어디야? 진짜 어디?
그런 것 같은데.
여러분, 다 왔어.
다음 트랙까지 가기로 했습니다.
우와. 근데 가방이 없어졌어.
<laughs> 가방은 저한테 있어요. <laughs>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요.
아,
아일로씨 괜찮아? 와, 근데 오늘 날씨도 그렇고 진짜 너무 멋있어요.
아, 대박.
와,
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보여. 근데
이렇게 저기, 와, 지금 이제 해가 좀 떨어져서 더 어두워지기 전에 저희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응.
오늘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 많았어요.
수고 많았어요. 와.
Where are you from? Korea and Turkey.
Yes.
Yeah.
<laughs>
콜라를 마시기 위해서 쾌속으로 하산하고 있는 아일로씨입니다. 아일로씨 체력이 다 떨어지기 전에 지금 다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에요. <laughs> 가자 가자. 아, 수고했어요. 저희 잘 올라갔다가 내려왔어요.
내려왔어요.
우리 다음에 또 북한산도 가야지. 설악산도 가고. 편의점까지 갈 힘이 없어서 제일 가까운 카페로 왔어요.
당이 막 올라가.
그 아일로씨한테 딱 필요한 거네 지금. <laughs>
이거까지는 필요 없는 것 같아.
와, 오레오를 갈아 넣은 거지.
<laughs> 와.
초콜릿도 들어있고.
그리고 아이스크림 내 거.
와, 와. 둘째?
사랑해.
<laughs> 사랑해. 아일로씨 다리 고장나서 수리 중이에요.
<laughs>
버스 기다리는 동안 우버를 계속 해봤는데 우버가 안 돼요. 왜 안 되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. 이유라도 설명을 해주면 하겠는데. 이번 여행에서 우버는 없어요.
없어요. 버스, 지하철 고르면 돼요.
와, 엄청 복잡하지만 저희는 들어갑니다.
우와. 들어가자.
아일로씨는 버섯 사고 있고요. 전 좀 걸어 다니려고 해요. 여기 생각보다 음식 난이도가 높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이건 진짜 맛있겠는데? 제가 한 10분 정도 여기 둘러보고 왔는데 아일로씨 아직까지 저기 서 있어요.
20분 동안 기다렸어. 진짜 먹어야지. 맛이 없으면 큰일 났다. 예, 시시. 뜨거워.
버섯이야 이게?
응, 그냥 버섯만.
뜨거워. 매운 버섯이랑 소금도 있고 뜨거워, 조심해.
응. 응. 맛있다. 나 이거 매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버섯 다 먹었어요. 딴 거 먹으러 가자.
잘했어. 가자.
여기서 취두부 냄새가 엄청 많이 나는데 아일롯이 계속 읍, 읍 그러고 있고 저는 옆에서 아니야, 음식 가지고 그러면 안 돼. 음식으로 그러면 안 돼. <laughs>
진짜 죄송합니다. 근데 그 냄새 못해.
네, 한국 사람들도 이거 먹기 힘들걸?
얘기하지 마.
<laughs> 깨달았어. 왜 시장 초입에는 사람이 많고 뒤로 갈수록 사람이 없는지를 알았는데 뒤쪽에 취두부 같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앞에서 사람들이 많이 뭔가 식사를 하시고 뒤쪽으로는 그냥 한번 보고 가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이거 대만에서도 못 드시는 분들은 못 드실 거야.
아니, 저 오늘 왜 이렇게 힘들었어? 등산하고 힘들고 여기 와서 냄새 때문에 힘들고 너무 더워서 힘들고.
<laughs>
이거 뭔지.
이게 여행이지.
제가 고구마탕을 아마 7년, 8년 전에 한국에서 하나만 먹었는데 너무 좋았어요. 근데 다음에는 못 찾았어요.
여기서 찾았네.
Small size, please.
맛있어?
그리고 뜨거워서 더 맛있어요. 오징어 먹자.
아, 근데 저거는 불판이 너무 더러운데?
<gasps> 이거 뭐야?
참 제가 좋아하는 맛이긴 한데
절대 안 돼.
저기 불판 상태를 보고는 이게 구매를 하기가, 아까 버섯 하시는 그분은 계속 닦던데?
이거 너무 좋았어요.
계속 불판을 깨끗하게 닦으시니까 먹는데 이렇게 부담감이 없었어요. 근데 우리 지금 단백질을 너무 안 먹었어. 딴 거 먹으러 가보자.
뭐가?
저기 가서 딴 거 보자.
오케이, 보자.
두부도 프로틴이잖아. <laughs> 저희가 딱 3개만 먹고 나오자 했는데 3개를 채우지 못했습니다. 아일로씨도 길거리 음식 같은 걸 많이 먹는 편인데 저보고 이건 안 돼, 이건 먹을 수 없어 막 그렇게 해서 포기를 했고요.
아니, 광장시장에 갔을 때 엄청 많이 먹고 있어요.
외국인들이 오면 광장시장에 냄새 많이 난다고 하고 터키 사람들도 으 막 이러는 사람들이 있는데 광장시장은 상당히 깨끗한 편이었던 걸로.
광장시장 최고. <laughs>
세븐일레븐 갈래?
세븐에 물 마시지.
이렇게.
저희가 선택한 저녁 메뉴는 뭐예요?
이치란. <laughs> 아는 맛이 먹고 싶어서 맥도날드 아니면 이치란. 맥도날드 어제 먹어서 오늘은 이치란 먹고 싶었어요.
시간이 늦지 않았으면 일반 다른 식당을 갈 수도 있을 텐데 이제 10시 20분이거든요.
네.
그래서 로컬 식당들은 문 연 곳이 잘 없어요. 생각해보니까 여행 갔다 오면 되게 건강해지는 게 엄청 많이 걸어서 그런 것 같아.
<laughs>
엄청 많이 걷지. 컴퓨터 안 보지. <laughs> 또 왔어?
우리 버스
그럼 다음 거 타야지 뭐.
다음 거는 30분 후에.
그럼 뭐 앉아서.
하나, 둘, 할 수 있어.
<laughs> 딴 거 없어? 딴 거 있겠지.
모르겠어.
또 올 거야. 기다리면 돼. 저희가 지금 버스를 놓쳤는데요. <laughs> 여기는 버스 간격이 한 15분, 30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26분이면 여기서 라면을 먹을 수 있겠다.
9분만 갈 거예요.
9분 가려고 지금 20분을 기다려야 되는 거야?
26분. <laughs>
<laughs> 뭐 기다리면 되지 뭐. 뭐 음료수라도 사 먹을까? 오늘 하루 종일 씨름을 하다가 우버 계정 탈퇴하고 삭제했습니다. 안 돼. 왜 안 되는 거야 대체? 이유라도 알려주면 좋겠는데 결제카드 연결까지 끝나고 실제로 결제가 되는지까지 확인이 다 된 상태인데 택시를 부를 때 안 불러줘요. 왠지 모르겠어요.
봤어야.
10분 가려고 30분 기다렸어요.
큰 메뉴 선택해야지. <laughs>
<laughs> 저녁 11시고요.
이거 뭐.
이치란을 왔는데요. 200분 기다려야 된대요. 새벽 2시에 먹을 수 있는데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, 농담이야, 이거.
뭐가 아니야.
이거 농담이야, 맞아?
농담이 아닌 것 같아서 그래. 이자카야를 가는 건 어때? 우리 호텔 근처에 이자카야 있잖아.
있으면 가야지. 어쩔 수 없어. 200분 어떻게 기다릴 거야?
저녁 먹을 수 있는 곳으로 가자.
알았어.
이렇게 저녁에 식사하시려는 사람들이 많은데 왜 다들 문을 닫으시지?
모르겠어. 200분, 200분. <laughs>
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. 저 뭐야?
뭐지?
오징어 게임 있는데?
어디? 이거 오징어 게임이야?
동그라미, 세모, 네모.
여기 뭐야? 여기 가자. 여기 뭐지?
저기 클럽 같은데?
클럽 가자.
진짜 오징어 게임이었어요?
<laughs> 진짜야. 근데 왜 그냥 남자만 있어요? 뭐야, 뭐야, 이거 뭐야?
오늘은 그냥 운동하는 날이에요.
아, 내일 한국 가서 이틀 동안 잘 거예요.
나는
못 자. 못 자는데 출근해야지.
출근해야지 이제.
<laughs> 맞아.
아이고 아이고 너무 힘들었어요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 혹시 <laughs> 아니 왜 웃어?
아니.
혹시 구독했어? 안 했어? <laughs> 나 너무 울었어.
이 정도면 구독하셨을 거야. <laughs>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타이페이 메인 스테이션 왔어요.
최종 합의사항은요, 저녁을 안 먹기로 했습니다. 식당 가서 주문하고 밥 먹고 호텔 들어가서 씻고 자면 2시, 3시 될 거거든요. 그래서 간단하게 편의점 가서 이것저것 사서 먹고 오늘 일찍 자고요.
지금은 딱
아, 다 왔어요.
다 왔어요.
봉지라면을 사서 부셔 먹을까도 생각을 했는데요. 호텔 오징어도 있으니까 삼각김밥 2개 사가려고 합니다. <laughs> 이게 밥은 아닌 것 같지만 뭐 이것도 살게요. <laughs> 오늘은 안 되는 날인 것 같아요. 호텔에 들어왔는데 호텔도 방 청소가 안 돼 있네요.
방에서 물도 없어요.
<laughs> 아, 그래도 진짜 다행인 건 제가 혹시 몰라서 물을 사왔거든요. 지금 시간이 몇 시야?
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숙소까지 왔는데 30분 동안. 왜냐면 타이베이 메인 스테이션 너무 커요. <laughs>
<laughs> 진짜 엄청 크더라고요.
오늘 샤워하고 쉬는 시간. 내일 봅시다.
바이바이. 저희 체크아웃하고 나왔어요. <laughs> 아일리시가 대만에서 꼭 해야 되는 두 가지가 있어서 그거 하러 왔습니다. 뭐예요?
안녕하세요. 하나는 바다에 레인보우 있는데 여기서 사진 찍고 싶은데, 다른 하나는 버블티.
네.
버블티 마셔야지. 대만까지 오면. 햇빛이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안 보여요. 왜 이렇게?
<laughs> 지금 구름 안 껴있으면 해 엄청 강한가 보다. 아일로씨 여기서 사진 찍을 수 있겠어? 지금 뭐 하시는 것 같은데? 저는 아일로씨 사진을 찍어주고 있었고요. 아일로씨는 다른 관광객 사진을 찍어줬어요. <laughs> 아까 춤추시던 분들 다시 시작했어요.
네.
저 카메라 움직이시는 분 엄청 대단하죠.
네, 맞아요.
버블티를 마시러 갑니다.
아, 여기 아닌데. 이쪽.
여기 아니고
이쪽으로.
<laughs> 어디로?
여기, 여기.
<laughs> 아일로 씨가 오기 전부터 먹고 싶어 했던 거예요. 기다리고 있는데 대기줄이 이렇게 짧아요. 그래서 그냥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일로 씨 드디어 마시나요?
넹.
아, 이렇게 하는구나. 드디어. 어때요?
괜찮은데 근데 우유 맛이 너무 심해.
<laughs>
와, 너무 맛있다 그거.
아, 여기서 오래 기다렸으면 또 억울할 뻔했네. 잠깐 일하러 카페에 왔습니다. 딱 1시간 집중해서 끝내고 가자.
해.
틱토커인가 봐요. 빠질 수 없죠. <laughs> 저것도 진짜 엄청 탤런트가 필요한 거잖아.
네. 제가 문제 있어요.
문제가 뭐예요?
너무 배고파.
<laughs> 저희가 되게 마음에 들어서 두 번이나 갔던 식당을 오늘 가려고 했는데 오늘 휴무일이래요.
그리고 스타벅스에서 에어컨은 너무 심해서 둘 다 지금 목이 조금 아파.
<laughs> 너무 추웠어. 아일러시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마지막 음식인데 좋은 거 먹고 싶어요.
<laughs> 유명하다는 식당을 들어갔는데 식당 앞에 이렇게 고기들이 그냥 상온에 보관돼 있었거든요. 보고 <laughs> 아일러 씨가 <laughs> 배고픈데 괜찮아?
안 괜찮아. <laughs> 어떡하지?
<laughs> 저희 대만에서 마지막 식사니까 안전한 걸 먹고 싶다고 해서 일단 먼저 호텔 가서 저희 가방 찾고 공항 가도록 하겠습니다.
심적으로.
호텔에서 바라보던 풍경입니다. 14초 뛰자. <laughs> 아, 와, 여긴 그래도 다 정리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깔끔하다. 저희 호텔 돌아왔고요. 호텔 내부의 간이식당 같은 곳에서 브리또를 먹기로 했습니다. 10분 만에 먹고 나가면 시간 딱 맞아요.
괜찮아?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
엘리베이터가 없는 것 같아요.
준영 씨가.
<laughs> 벌써? 다시 종로 3가로 왔습니다. 진짜 엄청 비슷하다.
익스프레스 티켓 사야지.
아, 네. 가자.
가자, 가자. 고마워요. 왔어, 왔어.
오케이.
5분만 남았어.
오, 대단한데? 아, 길을 어떻게 한 번도 안 헤매고 바로 올 수 있지? <laughs> 아, 똑똑한 여자.
똑똑한 여자야.
갑자기 비가 엄청 내리기 시작했어요. 다행히 딱 가는 날이다. <laughs> 우리 대만의 비도 봤네. <laughs> 또 다시 계단으로 갑니다.
무거워야 이거.
아, 운동하고 좋지 뭐.
아.
아일로 씨는 쉬는 시간이요?
아니, 없어. 잠시만요.
<laughs> 오케이.
나왔습니다. 저희 공항에 도착했고요. 짐도 수화물도 붙였어요. 아일로 씨가 아까 그 먹고 싶던 음식이 있었는데 식당에서 그 로컬의 경계를 넘지 못하고 못 먹었던 음식이 있었어요. 그래서 공항에 있는 곳에 왔습니다.
타이완 비프 누들.
맛있게 먹고 들어가자. 잠깐만. 여기에 고기도 엄청 많이 들어있고, 맛있겠다. 수제비 같아.
맞아.
고기 엄청 야들야들해.
네.
깨끗하게 다 비웠어요.
다 먹었어요. 탑승을 시작했어요.
현재 시간으로 6시 30분이고요.
네, 한국에서.
7시 30분. 집에 도착하면 한 12시 정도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냥 샤워하고 바로 자야 되겠다. 그래서 줄 서자. 집에 왔어요.
오. <laughs> 가자.
가자 가자. 누가 오시나 봐요, 유명한 분이.
오, 모르겠어요. 연예인가 봐요.
<laughs> 우와.
이거 봐, 이거 봐.
우리도 목적지가 저긴데.
<laughs>
<laughs>
어떻게 갈 거야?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힘들었다.
자고 싶은데.
<laughs> 대만 너무 좋았어.
근데 좋았어.
이번 생일의 마지막으로 생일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